매일 먹는 쌀밥, 흰쌀 대신 이것만 바꿔도 수명이 늘어난다고요? 현미는 벼에서 겉껍질인 왕겨만 제거한 곡물로 쌀겨와 배아가 보존된 상태의 쌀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우리가 일상적으로 섭취하는 백미는 이 과정에서 쌀겨와 배아까지 제거된 형태입니다. 따라서 현미는 백미에 비해 영양소가 훨씬 풍부하게 남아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첫째, 현미는 다양한 영양소를 공급합니다. 현미에는 식이섬유, 비타민 B군, 그리고 마그네슘, 칼륨, 철분 등의 미네랄들과 γ-오리자놀과 같은 항산화 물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백미보다 식이섬유 함량은 약 4배, 마그네슘은 약 3배 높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신체 에너지 대사, 신경기능 유지, 그리고 면역 체계 강화에 기여합니다. 둘째, 혈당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현미는 백미에 비해 혈당 지수가 낮아 식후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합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 연구에서는 백미를 현미로 대체할 경우 제2형 당뇨병 발생 위험이 약 16% 낮아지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이는 현미의 복합 탄수화물과 섬유질이 소화 속도를 늦추기 때문입니다. 셋째, 심혈관 건강 개선에 기여합니다. 현미의 식이섬유는 혈중 저밀도 지질 단백질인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현미의 풍부한 마그네슘은 혈관을 이완시켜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게 하며 심혈관 질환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넷째, 장 건강 증진에 효과적입니다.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성장에 기여하고 장운동을 활성화하여 변비를 예방합니다. 결과적으로 소화관의 기능을 원활하게 하고 대사 노폐물의 배출을 촉진합니다. 다섯째, 체중 관리에 유용합니다. 현미는 소화와 흡수가 더딘 특성을 지니고 있어 포만감을 장시간 유지시킵니다. 이는 불필요한 간식 섭취를 줄이고 체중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비만 예방 및 다이어트 식단에서 자주 권장됩니다. 여섯째, 항산화 효과가 있습니다. 현미에 포함된 γ-오리자놀, 페룰산 등 항산화 성분은 체내 활성산소를 억제하여 세포 손상을 예방합니다. 이러한 작용은 노화 억제와 피부 건강 유지에도 기여합니다. 이처럼 현미는 혈당 조절, 심혈관 건강 개선, 장 기능 강화, 항산화 효과 등 다양한 측면에서 건강에 긍정적인 효과를 줍니다. 그러나 모든 음식이 그렇듯 부작용도 존재합니다. 첫째, 소화 불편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현미는 껍질이 단단하고 섬유질이 많아 위장 기능이 약한 사람에게는 소화장애, 가스 생성, 복부 팽만감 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둘째, 영양소 흡수 저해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미의 쌀겨에는 피트산이라는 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피트산은 칼슘, 철분, 아연 등의 미네랄과 결합하여 체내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장기 아동, 임산부, 빈혈 환자는 과도한 현미 섭취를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셋째, 보관 문제입니다. 현미는 배아와 쌀겨가 남아있어 지방 함량이 높기 때문에 장기간 보관 시 산패가 쉽게 일어나고 곰팡이 독소인 아플라톡신에 오염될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실온 장기 보관보다는 냉장이나 냉동 보관을 권장하며 가능한 짧은 기간 내에 소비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만약 현미를 처음 드신다면 현미와 백미를 30에서 50% 정도만 섞어 드시고 최소 6시간에서 이상적으로는 12시간 정도 충분히 물에 불린 뒤 흐르는 물에 3회 이상 깨끗이 세척하여 껍질에 남아있는 불순물이 제거된 후 조리하시면 소화를 돕고 영양 흡수율도 훨씬 좋아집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현미는 풍부한 영양소와 다양한 생리활성 성분으로 인해 혈당 조절, 심혈관 건강 개선, 장기능 강화, 항산화 효과 등 여러 측면에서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곡물입니다. 다만 섭취 시 개인의 소화 능력과 건강 상태에 따라 적절한 형태와 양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미는 단순한 곡물이 아니라 식습관 개선과 질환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식품입니다. 여러분, 이제 건강 증진에 여러 가지로 효과적인 현미를 한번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